Too competitive. Had a wrestling match with Mount Everest, leaving as prey I could chase off the predators. You can't run with me, little boy, you too delicate. Hold up!
펜넬이 과감하게 B와 mid stack을 하고 세팅까지 다 여기서 준비해놨었죠?
이야, 진짜 과감하게 들어왔고요. 플래시 드라이브 기가 막히게 들어왔는데 마무리가 안 됐어요.
아, 근데 이게 예, 그러니까 연계는 너무 좋았는데 더블로 사이트 안과 백사였어가지고 좀 까다로웠고요.
타이밍 자체 정말 좋았었거든요.
자, 그런데 들어오면서 진흙탕 싸움에서 승리를 거둡니다.
어? 근데 이게 사이트를 결국에는 clear를 못 해가지고
그쵸.
언더 헤븐에 더블로 들어와 있습니다. main이 아니에요.
좀 더 공격적으로 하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이게 일부러 main으로 빠진 척
예,
Find you.
하려고 하는 위치인 것 같거든요, 지금. 예, 왜냐면 연막을 이렇게 쳤잖아요. 이 뜻은 우리가 under에 있는 게 아니고 main에 있다라는 척을 하는 건데 심리전 잘 걸었어요.
그렇죠.
No charges.
근데 이게 그쵸, 스파이크 자리 때문에 이거 그냥 붙어요?
이거 연막샷, 연막샷, 연막샷.
핑이
Last player standing. One enemy remaining.
자, 체력이 아!
아, 너무 고도의 심리전을 걸다 본인들의 발목을 잡아버리네요. 한쪽 각을 내가 피해망상 치고 나가자는 콜이 될 거예요. 이게 동시에 하나 둘 셋 하면 나갈 거거든요.
그렇죠.
이거 어차피.
지금 서로 같은 생각이에요. 지금 피해망상 하나 믿고.
아, 그런데 이거 타이밍 약간 엇갈렸거든요.
아, 이러면 계단 쪽에서 밀고 나간 타이밍을 놓쳤어요.
One enemy remaining.
뒤가 잡혀가지고.
자, 이러면 retake에 성공합니다. 떨궈진 총은 한 자루뿐입니다. 아직 뭐 적극적으로 전진하지 않았기 때문에 정보가 많지 않은 펜넬이고요.
자, 이러면 어차피
오, 안 걸렸어요?
오히려 수주가 baiting이 됐거든요, 이게.
와!
야, YamzzI!
아, 이게 머리가 다 골골한 듯이 맞아버리네요.
와! 예, 위험하긴 했는데 골고루 열려서 그나마 다행이었죠.
예.
근데 지금 자리는 굉장히 좋아요. main에도 두 명씩이나 빠져 있어가지고 트레이드가 바로바로 될 수 있는 자리고요.
자, 피해망상 맞았는데요. 하나 줄여줬습니다.
Last player standing.
둘까지.
아, 근데 코아 선수가 힘을 잘 이용해요. 이런 식으로 들어가는 게.
자, 파편타 던져주면서 들어갈 때, 아, 이러면 세 자루.
오, 코아!
자, 위치는 발각이 됐고 잡아먹을 준비를 해주고 있습니다. 아, 이거. 아, 페스티벌 이걸 끊어주네요.
어? 야, 그래도 SeoeuN 선수가 교환. 오,
오,
아!
SeoeuN!
서울툴 mid 쪽에서도 크로미를 잡아냅니다.
자, 이러면은 너무 유리한 상황으로 흘러가 버립니다.
유리한 싸움이었죠.
셋이 찍혔지만 나노솜으로 시간을 잘 끌었고요.
그리고
파편탄이 아직 남아있습니다.
망상, 아, 망상 다 맞았.
예.
오,
One enemy remaining.
그래도 양각이 준비가 완벽했고요.
그래도 아, 한 자루 살리러 가네요.
네, YamzzI 선수가 집중력이 좋아요. 네.
세 번째 라운드 세 자루 떨군 건 다 회복이 됐습니다. 자, main 쪽을 연막으로 가려줬는데 쇼 쪽으로도 추적기 보내주면서 확인했습니다. 상승기류 피해망상!
와, 이거 아, 그래도 시도는 너무 좋았어요.
아, ZIAN 좋죠.
이게 문이 부서지는 순간에 피해망상을 같이 던진 거여서
아니 오늘 Haneul 선수의 에임마저도 되게 날카로운데요?
요.
정말 좋았던 게 황혼을 안 쓰고 일단 피해망상으로 무력화 병력을 끌어내서
어? 자, 이거 안 지켰어요. 예, 서원이 안 지켜서.
SeoeuN이 잡아냈고요. 아, 근데
아,
야, <laughs>
여기서 교전에서 밀렸습니다.
네. <laughs> 이거는
야 깔끔하긴 하네요.
3대 3이 됐습니다. 어쨌든 페스티벌의 오퍼레이터가 계속 굴러가는 건 불편한 일입니다.
그렇죠. 이번 턴을 끊어준다면 또다시 흐름의 주도권을 가져가지만
이거 다 찍혔어요?
다 지켰고요. 칼폭 플래시 드라이브.
프레스 드라이브. 아, 이게 지금 하나만 남아서 팀원들이
아!
어디 있지라는 확신이.
오, 서울!
오, 이것까지 SeoeuN이 이어졌어요. 아직 그리고 B main에 남아있습니다.
그렇죠. Haneul. 아,
아,
잡기만 하면 된다 내가 그냥 이거.
네, 페스티벌이 그냥 무작정 들어올 생각이에요.
놓쳤어요.
오! 하지만 춘티.
One enemy remaining.
자, 일단 오,
오, 근데
얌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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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노섬!
나노섬, 나노섬!
시간 버텨라. 이거 시간 안 되는 거 알아요.
순풍, 순풍.
아,
아,
시간 되나요?
페스티벌!
시간?
아, 될 것 같은데요?
살짝 늦지 않았나 싶은데요.
이거 안 돼. 예, 늦었어요. 마지막 원이 좀 떠가지고.
네.
예, 아 진짜.
와.
와.
야, 얌찌에.
근데 Healing 선수 언제 여기까지 들어왔죠?
근데 사운드 셌죠 이거? 예.
아.
아, 그렇죠. 어차피 양쪽으로 둘러쌌기 때문에
망상.
아, 여기서 수주까지.
갇히면 안 되는 그림이냐?
오, 큰일 날 뻔했어요. 자, ZIAN이 하나 정리를 해줬고 수주의 샷까지.
시간을 벌긴 했는데
One enemy remaining.
아, 이거 절약왕
아, 이러면 혼자 남았어요.
야, 난전 잘 만듭니다.
나오는데요.
이거 시간 끌 수 있을까요?
그렇죠.
6발.
움직임으로, 움직임으로.
하나.
어?
왼쪽.
아, 이러면은 이게 스틸이 되네요.
아! 야.
봉쇄가 뭐 있고 없고를 떠나서 일단은 설치까지 이어져야만 합니다.
자, 결국에는 봉쇄가 있는 걸 알아도 오!
오, 얌쥐 가디언.
어, 근데 얌찌!
얌지? 이거 잡고 일단은 이거 난전되면은 해체까지 시간 계산을 해야 되거든요.
아,
오, 이겨줬어요.
시간이 급해져가지고.
자,
자, 쿠루미가 지금 연결부에서 들어오는데
근데 둘 다 네, 섬광이 너무 잘
섬광 타이밍.
같이 맞았어요.
들어갔고. 근데 main에서 지한이.
하늘까지 Healing. 자,
아, 이거
아, 이거
부활밖에 안 남았습니다만 더블 kill.
시간이 안 될 거예요. 시간이 안 될 거예요, 이거는.
그렇죠. 이거 무조건 밀고 들어와야 되는데.
반대쪽 봤어요.
아, 이겼어요. 이미 시간이 안 됩니다, 이거는.
야, 하지만 시간이 없는 관계로 결국 스피어 게이밍도 절약왕을 띄웁니다. 자, 백포트는 없습니다.
네, 사이트 내에는 확인이 됐지만 이거 역으로 약간 갇히는 그림이에요.
Healing이 쿠루미를 잡아줬습니다.
그리고 지금 SeoeuN 선수가 미드에서 보고 있거든요.
그렇죠. 시장 쪽에서 나와줄 수 있습니다.
연막 타이밍.
봤죠? SeoeuN이 잡아냅니다.
이러면 오히려 역으로 갇힌 거예요.
네, 급해졌어요.
그
아, 그렇죠.
와.
전문 용어로 샌드위치라죠. <laughs> 이게
자, SeoeuN이 해줍니다.
근데 아니 혼자서 다
야 거의 뭐
와!
잡는데요?
와, SeoeuN! 야,
와.
A 돌아오는 건 알람봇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main 쪽은.
자신감이 확실히 많이 붙은 것 같아요. 움직임만 봐도요.
자, 그리고 설치됐는데 연결부에서 나와서 기다리는데요.
You should run.
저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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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근데 이거 연막 와, mid에서
둘 데려갔어요. 야, 좋았어요.
펜네 호트라바에서는 좀 짜증이
아!
아하하하.
<laughs> 네, 이거는 짜증이 나는 라운드죠,
에이 다리.
야, 지안의 제로 포인트 때문에 말린다 게임이.
펜넬은.
아, 이거 어디까지 나오죠?
야,
아, 근데 이거는
와.
페스티벌도 진짜 대단합니다 이거는.
생각보다 좀 빨리 쫓아오긴 했네요.
자, 근데 여기서 YamzzI가 해준다면 YamzzI가 하나 정리.
와.
그러니까 빨리 쓰고 사운드를 못 듣게 해야지 페스티벌이 힘이 올라가거든요.
와, YamzzI.
아. 근데 이러면 YamzzI 선수도 너무 마음 편하게 main 보고 있었죠.
자, ZIAN까지 kill을 기록했고요.
아, 또 가요. 또 자리 옮겨줬어요.
One enemy remaining.
아, 이러면 코알밖에 남질 않았습니다. 전반전 8대4. 자, main 쪽이 아니라 모두 연결부로 들어가려고 하고 있죠.
이거 지금 그쵸, 연막 하나에 플래시 드라이브 쓰고 나오나요? 우클릭으로?
자, 오, Healing 하나 잡았고
이미 들어왔죠.
네.
아래쪽까지.
이게 지금 귀체에 한 명 찍힌 것 때문에.
그러니까 오!
우와, Healing!
와! Healing!
Spike down B.
Killing machine!
와우!
와!
에이스!
에이스 에이스 killing machine! 이게 샷에서도 전혀 밀리지 않고 있는.
어?
아.
와, 근데 자신감은 진짜.
와, 그래도 잘 기다렸고요.
이게 aim이 되다 보니까 페스티벌 선수가 저런 식의 순풍을 긋는 거거든요.
자, 피해망상 던져줬고 둘 다 맞았는데요. 위치는 발각.
아, 근데 포박 때문에 조금 느려지긴 했지만 결국에는 지금 놓쳤어요?
오른쪽?
어우,
아,
놀랬어요.
예.
지금 놀랬어요.
ZIAN.
어우, 지금 굉장히 놀랬죠?
아, 예. 이거 진짜 놀랬어요.
<laughs>
본인이 미스한 게 있어가지고.
네.
자, 밴달을 유지하면서 kill point를 또 챙겼습니다.
또 알람봇까지 끌어와서 B라는 확신을 얻었어요, 지금.
와, 여기서 어그로 끌어주고요.
어우, 야, 살았어요?
살아남았어요? 아, 근데 그 사이에 mid에서 뚫고 들어와서 어우,
아,
야, 쿠로미도
구름이.
이 샷은 좋았네요. 자, 플래시 드라이브.
아, 이거 그냥 연막샷 긁는 거예요. 살아남기 위해서.
자, 이제 시장에서 나와주고 있는데요. 수주가 또 잡아냈고, 자, 상대 총기 하나만 떨궜습니다.
끊기는 순간 시간 생각해야 돼요.
근데 이거 들어온 거 모르거든요.
30초예요.
이거 시야 들어갔어요.
페스티벌이.
근데 아!
시야 들어갔어요. 아, 여기 이걸 졌네요.
그러니까
자, 그리고 나노스웜으로 시간 벌어주고 있습니다. main을 먹지 못한 상태에서 들어가서 전투를 이겨낼 수 있을지. 쿼드 뒤쪽에 둘인데요.
근데 이거 under에
근데 이거 지금 페스티벌을 아직도 몰라요?
하나, 또,
포박도 알아요. 포박도?
그렇죠.
설마.
한 대까지.
아, 이걸
와, 이걸 retake!
아니, ZIAN이 너무 꼼꼼한데요, 하늘이랑?
와.
자, main에만 남아있습니다.
이거 렌이 너무 티가 나는 연막이어서 이게.
저 이거 한 명이 붙고 네, 그냥 긁어보면 되는 거였죠.
아, 이걸 retake를 하네요.
근데 이게 적배로 뛰는 거 말고는 없어요.
이거는 네.
근데 마켓 먹으려고 봉쇄 쓰는 거는.
이거 그냥 페스티벌한테 다 몰아주겠다는 건데.
아, YamzzI가 이겨냈어요.
근데 이러면은 백포트에 누구 있는지도 모르잖아요.
네, 이러면 결국에 다시 이렇게 밀고 나가야 돼요.
결국에는 이거 aim으로 해야 돼요. aim으로 해야 되는데 어우, 쿠루미
근데 aim으로 하네요.
구름이 체력 4 들어올 걸 예상을 하고 있어요.
아, 근데 <laughs> 그러니까 어차피 우리가 이제 진영 수비 진영에서 왔으니까 안전한 선택을.
설마.
쿼드 뒤쪽. 아, 여기서 이겨졌으면.
와, 저거 잡아.
오, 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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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
잠시만요.
오!
와!
<laughs>
해체까지 됐다라면 완전 베스트긴 한데 이거는 준비한 거긴 한데
아, 이거 약간 연계 미스가 있었고요.
아, 페스티벌에.
합이 약간 안 맞았죠.
네.
동생까지 아 이거 나 무력화 명령까지?
네.
이게 그러니까 계속 전진을 나오니까 어디서 나오는지 몰라서. 네. 와, 근데
큰일 났다.
아, 혼자 그냥.
혼자서 아주 장악을 하는데요, 미드를?
와, 근데 진짜 잘 쏘긴 하네요 이 선수가.
야.
이게 뭐 어센트인지 브리즈인지 모를 정도 그냥 long range 싸움만 계속
Spike plant.
걸고 있고.
조금 아쉬운. 네.
예, 그리고 뒤통수 Haneul 선수가 잡아냈고.
지금 묶어두기라도
오!
Last player standing.
하자. 어?
오, 포탑 킬?
체력이 워낙 좀 긁혔어가지고 한 명이라도 같이 데려가자는 생각이죠. 네.
네. 그리고 스파이크에 갑니다.
네, 복수해줬네요. 에이 가겠다.
아, 이걸 나와주는 걸 코알이
아,
분위기 탔어요. 이거 흐름 탔습니다.
잡아줬네요.
플래시 드라이브 말고는 없어 보이는데 스모크 샷은 힘들죠 이거 이제.
자, 와. 자, 연막샷 오히려 맞아. 와, Healing!
와우!
어?
이거는 엄청난 샷이긴 했는데 찍혔어요.
아 근데 귀체에 찍혀가지고 이게
네, 찍히고 들어가서 연막에 좀 난전이.
미스 샷이 어? 지금 귀에 두 번 세 번
어?
자, Healing이 렌을 또 잡았습니다.
왔는데. 자, 와인 하나 있다는 건 알아요. 근데 설치가 돼야 되거든요. 중요한 거는 코알 선수가 계속 끌어들이는 거죠.
그리고
와라 와라.
네.
Spike planted.
자, Haneul 떨어졌습니다. 자, 위치 쿼드 뒤쪽.
Last player standing.
근데 그 사이에 지금 Haneul 선수를 심기는 했는데
하나.
자, 포바까지 있고요.
자, 위치 다 알고 있어요.
자, 이거
아, 각 안
아, 절대 안 쏘죠.
반대로
주네요.
그러니까 서로 너무 영리해요.
펜넬은 안 싸우면 돼요.
네.
One enemy remaining.
자.
시간 어차피 안 되거든요 이거. 반해체 무조건 눌러야 되는 배짱 플레이고 반해체 배짱은 되나요?
아, 이게 추적기 때문에 배짱은 어려워 보였고요. 네, 이건 붙어야 되는 걸 알고 있는
네, 이게
아,
푸름이죠.
반이 안 되는 순간 지는 거기 때문에
네.
맞습니다.
저 위치?
자, 들어왔어요.
아, 너무 빨리 반응했네요 이거는.
일단 문은 닫았는데, 예.
네.
이건 다 같이 바로 들어올까봐.
와우!
와우! 자, 시간 잘 벌어주고
설마.
근데 이거 지금 백업 다 왔거든요?
있어요. 자, 스킬 활용 잘 되고 있죠?
아니 이거
소원까지!
사원까지!
와!
이걸!
아니 하늘의 one tap 때문에 게임이
Down B. One enemy
와,
와!
와!
서울!
SeoEun!
저래가
아, 절약왕을 띄워줍니다. 12대8 매치 포인트입니다.
헤븐 먹으면서 main 먹자 이건데
자, 이거 예상하기 쉽지 않을 것 같은데요.
근데 무력화 명령 때문에
와, 진짜 이거 혼자 다 뚫고 들어가는데요?
와 진짜 대박입니다 페스티벌.
근데 중요한 거는 Healing 선수가 지금 안 걸리고 언더로 숨었거든요?
there.
타이밍이 너무 중요할 것 같아요.
근데 이게 본대가 같이 오면서 해야 되거든요 무조건.
Spike planted.
네, 이런 식으로.
자, 하나 정리.
자, 그리고 main에서.
자, 오멘이
자, 트레이드가 되긴 했는데요. 자, YamzzI까지 이겨줬고.
자, 근데 헤븐에서 아,
Player standing.
자, 이럼 2대1입니다.
부르는 거죠 그냥.
네.
깡깡깡 깡 반해체?
하늘색.
근데 이게 망상에 어?
뭐가? 근데
고쳤어요.
포박에 잠시만요.
숨었어요?
버텨요 이걸?
One enemy
설마.
오!
remaining.
오!
이러면 이거
아니
이거
관종 안 돼요!
졌어요!
해체되는데요!
관종 안 돼요!
해체돼요!
와!
이야, Healing이 마지막에 이겨냅니다.
Defenders win.
진짜 개인 센스와 보이지도 않고 들리지도 않았지만 이 각도를 그러니까 외우고 있는 거죠. 보면.
Too competitive. Had a wrestling match with Mount Everest. Leaving as prey, I could chase off the predators. You can't run with me, little boy, you too delicate. Hold up!
좀 시간을 벌어서 복도로서 뒤를 물겠다는 생각이 있었던 것 같아요.
자, 복도를 빠르게 클리어하겠는데요. 자, 함정에 걸리긴 했습니다. 화살도 곧 날아오고요.
와, 근데 이게 지금 쿠르미 선수가 찍힌 거가 벽 뒤인지 모르고 충격 화살을 그냥 쓰다가
우와, 지안!
네.
죽어가지고. 야,
와, 근데
아, 빠르게 잘 들었어요.
렌?
어?
렌의 더블 kill.
자, 반반 맞춰주면 체력이 많이 단 상태이기 때문에 ZIAN 선수가 재생도 없는 거라.
와, 가 열리네요.
이러면 어떻게든 렌 선수를 잡아야 되는데 지금 잘 숨어져 있거든요, 렌이.
그리고 이게 네온이라서 템포가 예, 아, 렌의 4kill.
One enemy remaining.
자, 피스톨을 가져가는 펜넬입니다. 자, 위치는 찍혔고요.
네, 바로 끊어졌어요.
정찰용 화살까지 보내줬습니다. 연막샷. 자, 구름이가 Healing을 잡아냈고 YamzzI 헤드헌터. 자, 이러면 다시 돌릴 것까지 예상을 하고 있는데 여기서 오,
30 seconds left.
오, Haneul.
Haneul! 중요한 kill 해줬고요.
Enemy remaining.
아, 그 틈을 타서 SeoeuN 선수가 좀 변수를 만들어 보려고 했는데.
어?
오!
오, ZIAN!
아, 좀 이거는 열받겠는데요?
Blinded. One enemy remaining.
어?
와,
와!
잠시만요.
ZIAN!
설마
잠시만요.
1대1?
잠시만요. 이거 스펙터 주었어요?
10 seconds left.
사운드 내주고.
그냥 붙나요?
아, 예.
아,
아, 이게
그래도
잘못했네요.
시간 때문에.
이거는 네, 정말 잘해줬네요.
예. 아, 이거는 타이밍 좋았어요. 먼저 정찰자로 밀어내고 쫓아가는 부분.
근데 망대에다 독성연기 투자하는 저런 플레이들은 좋습니다.
와우. 자, 터널 쪽에서 페스티벌이 나와주려고 하고 있는데 기다리고 있는 YamzzI!
반응 진짜 빨라요.
와우, 가디언까지.
근데 뒤에
뒤에서는 잡힐 거예요. 예.
Player standing.
바이퍼가 온 거에 대해서 정보가 지금 아예 없었기 때문에
오, 좋습니다. 가디언을 제외하고는 네 자루.
오,
이거 그냥 속공으로 가나?
많이 힘들어 보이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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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Healing이 이겨줬고요.
야,
트레이드 됐습니다. 자, 마지막 충격 화살입니다. 자, 문
문 열린 거. 어?
아,
열리는데요. 각을 잘 벌려줬습니다, ZIAN.
어?
이거 지금 동시에
아,
자,
보이겠는데요?
근데
하늘까지 이겨주고요.
Enemy remaining.
아니 하늘이 너무 혼자서 다 해가지고 이게
네, 뭐 Haneul 선수가 잘 버텨줬죠.
아, 에임 수정해주면서 결국 2대2 동점을 만듭니다.
네. <laughs>
네, 그러니까 본인들이 준비해온 거는 이렇게 계속 밀고 나오는 거였어요. 물론 지금은 이제 eco round기도 하지만, 와우.
와, 와우, 와우.
아, 이거 헤드 데미지 아픕니다 이제.
네, 그리고 moving을 계속 쳐주면서
와, 근데
재생 받으면서 체력 회복해주고, 아, 옆을 보고 있었어요.
아, 또 있을 줄은
One enemy remaining.
이게 <laughs>
이야, 이거 큰일 났는데요.
몰랐어요.
앞뒤로 지금
Spike down A.
네,
보시면은 램만 쏜 게 아니고 지금 mid에서 쿠르미가 같이 쏜 거라서 뭐야,
그쵸. 네, 동시에 들어가서 헷갈렸어요 방금.
아, 아파,
앞이야 뒤야
<laughs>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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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요.
어디야.
돌려서 그냥 할 생각인가요?
이거 지금 변수를 만들어서 뒤에서 두 명 다 아, 근데 들렸어요.
30 seconds left. Enemy remaining.
와!
설마 이거 찍히기만 한다면은?
자, 가까이는 없다.
이거 뒤잡을 생각이에요 그냥 이거?
확인됐고요.
떨어져.
Hawk out! I got the spike.
아, 뛰어야 돼요. 아하!
아하.
잘 나와줬네요.
에이.
총기 상태가 좋지 않았고요. 이번에 드디어 이제 나오겠습니다.
야, 이거 지독한데 구덩이에 아, 로프 반도.
아니, 구덩이에 함정!
와!
저거는 갈 수밖에 없어요.
에,
기다리고 있는데 들어갑니다.
이거 릴레이 볼트가 너무 잘 들어갔는데요. 시간을 너무 많이 벌었어요.
자, 수주의 첫 kill이 나왔고요. 자, 하늘이 수주를 잡아주긴 했습니다.
에, 이걸 모르죠?
예.
시간도 위치.
아, 심지어 찍혔어요.
아,
예.
아, 위치 다 찍혔어요.
이러면은
그런데 하늘이 잡아줬어요.
근데 하늘 역으로 만장을 남겨놓고 지금
아니 배짱 플레이 하늘.
Player standing.
나갔거든요.
자,
이거는 기다리기만 하면 되죠.
사운드만 내고 있고요. 데미발 떨어졌고 데미지 들어가죠?
데미발로.
One enemy
아,
그렇죠.
remaining.
잡혔어요. 못 들어와요.
반해체가 안 됐어요. 반해체가 안
하나 더,
안
됐어요.
하나 더.
됐어요. 이거
아, 미스.
야, 이걸 만들어내네요.
불가능이에요.
야, 좋은
아,
와.
플레이였습니다.
야.
3대3이 됐습니다.
와.
오!
오!
아니,
야.
YamzzI 역장 눌렀는데.
와.
야, 이거는 선 넘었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 와!
와! 마음 아프거든요.
아, 그리고 지금 본인은 아, 이거 보세요.
참나.
그러니까 어차피
아니 설마 절야광 또? 교환 플레이,
드론 날아옵니다.
아, 또 드론의 릴레이 볼트.
아, 교환 플레이가 될 것 같은데요. 네.
아, 이건 많이 서로 정보를 지금 다 알고 있어가지고.
앞뒤로 에어쌀 거라.
오, 하나.
근데 하늘이 또 타이밍을?
Player standing.
자, 둘을 정리해줬습니다.
이거
네,
아, wall shot.
긁혀가지고 아, 이거는 페넬이 잘했어요.
절야광을 다시 한번 만들어냅니다. 펜넬.
확실히 공격적으로 쓰는 장막들이 많습니다. Retake? 그건 모르겠고.
어요? 오!
어?
어?
자, 나도 wall shot 때릴 수 있고 조심해라.
아까 기분 나빴다. 기분 나빴다.
어?
조심해라.
아니.
되게 어려운 라운드를 쉽게 푸네요, 진짜. 근데.
이거 아.
오, 이거 뒤?
<laughs>
<laughs>
야.
그래 해야죠 이거. 헐.
네, 뭐 자금도 있어가지고.
어차피 돈 맞춰야 돼요. 와, 잘 쏘긴 합니다, 양쪽 다.
아우.
자, 부활.
네, 이러면
오, 와!
와!
어?
아니 진짜.
아, 이것도 얘기가 좀 아쉬운데요?
아, 물론 뭐 일단 이코셀 한 것 자체가 중요하지만 코알 선수가 그래도 한 방을 남기고 가네요.
뭐 아마 뒷 내용이 예상되네요. 절야광은 역시 절야광으로 갚아줘야 된다. 약간 이런 느낌이었던 것 같고.
와, Healing.
와, 돈이 애매하니까
왼쪽이 확인됐어요?
물려요, 물려요, 물려요.
긁어야죠.
아, 연막샷.
예. 저거는 절대 변수를 두지 않겠다는 거고.
카메라를 열심히 보지만 어?
근데 보다가 끝나죠.
네, 이거 함정, 함정. 맞았어요, 맞았어요.
아, 스팅어라서
제트는 돌아오는 거야. 하지만 총기가 거기는 wall shot이?
어?
Player standing.
야, 코노미밖에 남지 않았고요.
제가 볼 때 Healing 선수가 좀 짜증 많이 내겠는데요, 이거?
네, 방금은 조금 억울할 순 있지만 뭐
예.
자, 오퍼는
근데 이게 네, 중요한 거는 스즈 선수를 위한 약간의 연기가 있었죠. 그러니까 오퍼를 아예 mid에 심어두고 재배치를 할 생각이에요.
와, YamzzI!
와! SeoeuN 선수는 사이트로 들어왔던 콜 나오면 뒤를 잡을 생각이에요 지금.
아, 그렇죠. 복도에 심어놨거든요.
보험에 보험이에요. Healing이 가면은 그 다음에 SeoeuN이 오겠다. 괜찮아요 이거는.
네, 괜찮아요. 결국에는 전혀 예상이 안 되는데
예, SeoeuN 선수만 안 죽으면 돼요.
아, 좋죠.
네, 찍히긴 해서 일단 급하게 peeking을
One enemy remaining.
영리해요.
했고
램만 남았습니다.
신경전도가 발동되는 거 보고 마지막에 찍히기 직전에 나왔던 거라 반응이 늦었고 이거 해체
네.
자, 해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못할 것 같죠?
6대4 한 라운드 더 가져가는 스피어 게이밍.
뭐 완벽하죠.
분위기가 좋죠.
네, 상대방 eco니까 stacking을 하지 않았을까. 뭐 바로 확인됐고요. 추적자로
아, 자신감 넘칩니다. Healing.
지나가는 것만 잡겠다 이거예요.
오, 왜? 오, 에이미. 오.
오.
그래도 Healing 해줬고요.
오, 그래도
자, 총이라도 가져가려고 하고 있는 코알.
Last player standing.
아, YamzzI까지 인사 잘하네요 오늘.
그거는 뭐 내가 경기 없던 데에서 뛴 거니까 그러니까 나랑 체급 차이를 보여줄게라는 느낌의 임팩트가 있을 정도로
아, 오,
오, 네.
칭찬하니까 가네요. 죄송합니다.
네, 그랬더니 코알 선수가 내 팀은 내가 지킨다.
예. 그 정도로 좀 잘 쏘긴 하네요 오늘 YamzzI가.
아, 정찰용 화살 그리고 입구의 구덩이입니다.
<laughs> 아니 이게 Healing 선수가 웃긴 게 함정에 또 걸렸어요 지금.
아, 이거 안전하게 빠져주면서 버텨냈고요. SeoeuN까지 승리.
SeoeuN이 버텨요.
아, 이거 지금 펜넬도 어지러운 게
나도 쇼티?
쇼티
<laughs>
전반전 8대4. 자, 장막과 와, 그 진짜
아, <laughs> 네, 이제 발견을 했죠 카메라로.
이거는 네온 카운터의 국룰이죠. 아, Healing 선수가 그 PTSD가 오거든요 저러면은.
이거를 peeking으로? 네.
아, 근데 ZIAN 3kill?
아, 이거 숫자 싸움이 안 돼요. 하늘까지.
아,
와우.
아, 근데 제가 볼 때는 그 Healing이 제대로 된 복수했어요.
<laughs> 아, 근데 여기서 바로 못 들어간 거는 좀 많이 어려워졌는데요, 펜넬?
오, 그런데 속도 내면서 과감하게 들어왔습니다.
작전 좋은데요 이거도. 근데 내주 가면 돼요.
가디언까지 빼앗았고.
총기가
어이!
이거는 <laughs>
좀 세게 물렸는데요 이거는.
아, 견주가 아니라 견해 당했어요.
네.
아, 그리고 거기서 너무 일찍 힘을 잃으면서 이거 장거리 싸움이어가지고
One enemy remaining.
근데 뭐 펜넬 입장도 설치면 우리 잘한 거 아니냐라고 할 수가 있긴 하거든요 지금.
네, 뭐 그렇죠.
Don't even start that shit here, mate.
살아남기만 하면 이거 추적자를 통해서 retake 해볼만 하거든요.
네, 왜냐면 총기가 뭐 스펙터 이런 총기가 아니기 때문에.
아, Healing이 잡혔습니다. 어차피 뭐 셰리프 한 자루였고요.
네, 그러니까 총기
바로 앞에.
어?
아, 이걸 살짝 놓쳤나 보네요.
아, SeoeuN 선수가 너무 집중하다 말에 놓친 게 좀 컸고 이번에는.
네.
자, 레니 다른 데 보고 있어요. 다른 데 보고 있어요.
이거 타이밍? 타이밍?
어이, 장전이 여기서!
아!
네, 총권에다가 지금
아! 네, 총 꺼내다가 간 거죠, 방금.
아, 그렇군요.
Last player standing.
아, 이러면 ZIAN까지 잡히게 되고 무결점으로 라운드를 가져갑니다.
무결점 나오겠는데요? 네.
자, 이러면 다음 라운드 진짜 방심하면 안 되는 라운드가 됐어요. 자, mid는 아예 내줬거든요. 그러니까 B 사이트 안에서 그냥 보겠다는 건데.
근데 일부러 일부러 일부러.
오히려 뒤를 볼.
일부러.
저 이거 너무 좋은데요, 위치가? 예.
와, 대박입니다.
와.
아니, 와.
와, YamzzI 센스.
와!
그리고 이게 추적자 때문에 네온이 얼굴이 가려졌거든요, 방금 전에.
그렇죠.
그리고 랑데비 탄 거를 듣긴 했는데 위치를 몰라요.
예.
위치를 몰라요. 마지막 위치를 몰라요.
와, 대박입니다.
와.
아, YamzzI.
YamzzI 3kill.
미션 임파서블을 찍고 있어요, 지금 거의.
자, 터널 쪽.
이거 수폭 때문에 바로 아우.
못 잡아.
네, 그래도 뭐
Last player standing.
아, 이거 좀 아쉽네요.
아.
자, 여유 있던 라운드가 점점 좁혀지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엘보에 몇 명인지도 모르고 들어간 거라.
그렇죠.
오, 시선 또 돌아가요?
아.
아, 자, 상대 체력 많이 빼놓긴 했는데 mid 쪽에 아직 YamzzI가 남아있고요.
아, 또 사이버 감옥 때문에.
<laughs> 이게 사이버가 또 뭐야?
<laughs>
함정 있나? 주춤하는 게 느껴지죠, Healing 선수가.
네.
YamzzI는 잡히면 역작이고요.
네, 그냥 자금을 최대한으로 모으기 위한 스파이크 안으로 들어갔고.
위쪽에 그거 이거 바이퍼가 너무 늦는데요?
네, 샷을 놓쳤습니다.
에, 이거 늦어요. 이게 프나틱이 들고 나왔던 거랑 동일한 지금 전략인데 결국에는.
자,
근데 이게 지금 SeoeuN 선수가 갇히긴 했거든요.
아, SeoeuN이 잡혔어요.
근데 문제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main들은 너네 언제 와를 할 수밖에 없거든요.
자, 위치 알고 있죠? 연막샷에만 안 가면 됩니다. 아, 쿠루미가 ZIAN을 잡아냅니다.
이건 근데 결국에 싸움인데.
오, 이거 큰일 나겠는데. 오, 잡아냈어요. 체력 13 남은 수주.
그러니까 2대1인 지금은 굳이 peeking을 이거
네, 나가는 거 봤죠?
근데 일부러
그냥 시선 끌어준 거예요.
나가는 거 봤죠?
예, YamzzI를 위해서.
예.
YamzzI에게 일부러 이거 포켓을 만들 수가 있어야 되거든요.
오버드라이브.
흘려야 돼요. 그냥 버리고.
예, 흘려야 돼요. 네오는
예. 그러니까 이래서 만약에 난전이 되면 결국에는 펜넬이 원하는 대로 흘러가는 겁니다. 난전은.
와, 잘 버티긴 했거든요. 여기서 수주가 더블 kill을 계단 쪽에 남아있고요.
어? 어? 와.
Last player standing.
아,
아,
아우.
페스티벌 참 간결하네요.
페스티벌 진짜 본인이 길을 그냥 활로를 강제로 엽니다. 그러니까 장막은 중문 러쉬를 갔던 장막을 또 쓰는 거잖아요.
예.
그래놓고 이번에 복도 압박을 해주고
오, 하늘 좋아요.
근데 잘 기다렸어요, 이거는.
인도하는 민바 보내줍니다. 있다는 거 알고 있죠?
트랩 일부러 까는 거예요.
자, 근데 수주가 하늘 잡아냈습니다.
근데 이게 지금 양각이거든요. 예측은 해요, 어느 정도. 보였어요.
보였죠?
한 명 더까지 확인. 저기 관통 되는데.
근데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면은 해체까지 이거 SeoeuN이 해줘야 돼요.
아.
뒤에서.
자, 코알이 잡아주면서 SeoeuN이 이제 2대2 1이거든요.
예, 근데 이거 총기 차이가 나서
총기 차이가 나서 이거는 시간만 끌면 되고요. 반대로 펜넬은.
자, 결국 11대 9가 됩니다.
만약에 YamzzI가 잡히는 순간 그러니까 이걸 버티면은
아, 이겨줬어요.
아, 드론 타이밍에 일부러 나와봤는데
아. 자, 여기서 상승 기류 어그로 끌어주고 있고요, 수주.
근데 이게 지나갑니다는 좋진 않아요.
근데 네,
결국에는
Healing은 그냥 약간 scouting이죠.
네.
아, 근데 이거 YamzzI가 다 잡아줘야 돼서.
자, 하나.
Last player standing.
자, 위치는 왼쪽이거든요.
근데 이게 중문 정보가 없어서 이제 봤죠?
2대 1입니다.
예.
깡으로 반해체를 해야 돼요, 이거는.
오, 헤드!
와!
펜!
One enemy
헤드!
펜!
remaining.
설마!
아,
아,
아!
코알 진짜
코알 선수가 진짜
자, 근데 여기서 코알이 기다리고 있어요. 한둘이 아니거든요.
이거 두 명인 거 알아요?
여기서 둘, 둘.
두 명인 거 알아요?
하나를 잡아주긴 했습니다.
반대쪽으로 밀어버리자. 그러니까 이런 판단.
그렇죠.
기다리면 불리하다.
오, SeoEun!
어?
근데 이걸 소운이
아니 기다리면 불리해서 밀었던 건데 슬라이딩.
자, 추적자 눌렀어요.
그리고 지금 가까이에 붙어 있거든요. 인도하는 빛.
자, 또 맞았고요. 같이 나와서 해결이 되나요? 양쪽.
근데 이거 터널이?
One enemy
지금
자, 이겨줬어요.
remaining.
페스티벌 잡아줬고.
아, 이거 YamzzI가 너무 잘해줬는데요.
자, 렌 구덩이 못 올리죠. 위치 알고 있습니다.
네, 위치 확인됐으면 그쵸?
아, SeoEun!
아하! 드래프티! 보여줍니다. 매치 포인트로 갑니다.
와.
야,
자, 잘 넣어줬죠? 아, 킬이 들어가지 않았고요.
와.
ZIAN이
아, 그래도
근데 이게
잡아냅니다.
ZIAN이
사냥꾼의 분노 타이밍이 나쁘지 않거든요.
네.
자, 제트가 들어온 거는 알아야 돼요.
아, <laughs> 야, 수주가
아, 여기서 먼저 하나를 끊어내네요.
아.
수주.
진짜 치명상을 한번 날려주네요. 타이밍.
에.
센스 있는 샷이었습니다.
중요한 게 바이퍼가 안 걸려가지고
YamzzI 설레죠? 자, 하나 정리.
이러면 사이퍼 스타팅 너무 늦어요. 코알이 빨리 와야 됩니다.
야, 여기서 하나!
아, 예측을 아예 못해. 지금 정신이 없어요, 펜넬이.
그렇죠? 나온 거 알고 있죠?
이거 지금 구덩이 안에 있는 척하고
자, 장막 안에 들어가서
이거 바네시가 되면 네, 안 됐어요.
안에 제가
이러면은 희망이 없어 보이죠.
아, 이러면 12대 11이 됩니다.
배짱 부려야 됩니다, 무조건.
와, 오, 살았어요.
어우, 살아남기는 했는데 와, 근데 너무 너무 빨라요.
오. <laughs> 아니 이거 페스티벌은 진짜 아니 수주랑 페스티벌은 뭐 목숨 한 3, 4개씩 있는 것처럼 게임을 해요.
야, 그냥 막 뚫고 들어옵니다. 자, 근데 ZIAN이 둘을 잡아냈습니다.
근데 ZIAN이?
아, 렌.
아, 또 렌 선수가 그 흐름을 끝내요.
그래서 Healing, 예, Healing은 이거 아 쿠로미가 이거
아, 보였던 것 같죠? 네.
아,
잡으면은 연장이 보이는데요.
네.
피지컬이 밀린 거라 이거는. 와, 아니 코알이 제일 중요할 때마다
아, 클러치를 많이 해줍니다.
네.
네, 제가 볼 땐 이거 추적자로 그냥
아, 근데 이거 장막 타이밍을 수주가
이것도 결국에는 사이퍼에 의한 스노우볼인 게
맞아요.
Healing over here.
제트나 엔트리를 쓰지 않는 동선을 지금 선택한 거거든요. Healing이. 어?
와, YamzzI가 이겨줬습니다.
저 출구 이쪽에는 잘 없다 보니까 체크를
그렇죠.
아예 체크를 안 하죠.
못하죠 이거는. 네.
아, 좋네요.
아,
또 ZIAN 선수도 일부러 그냥 인도하는 빛을 날리는 게 시간만 끌어주면 돼요. 한 명 잡았어요.
와, 하나 또 잡아냈고요. 자, 먼저 라운드를 가져갑니다. 다시 매치 포인트. 또 한 번 미드 쪽으로 뛰기 시작합니다. 페스티벌.
근데 중문을 워낙 많이 당했어가지고 그래서 알아. 근데 하늘이 먼저 이겨줬어요.
오, 하늘 이겨줬어요. 자, 순풍 실수.
이거 아니, 어휴, 예.
네. 약간의 미스였지만 그래도 일단 그러고 안전하게 옐로우까지 빠져서 아, 이거
야,
야, 이거 수주.
장막도 완벽하게 세팅이 됐죠.
급한데요. 급해요. 페스티벌 데이. 아, 급해요 이거.
네, 다 들렸어요 이거. 게다가 트레이드 마크가 있는 걸 알아서 타이밍이 있다는 걸 알아요.
아, SeoEun이 중요할 때마다 이겨줍니다.
30 seconds left.
그리고 이미 뒤를 잡고 있는 YamzzI기 때문에 설치가 안 되죠 이거.
네, 깜짝 쇼죠.
One enemy remaining.
아하,
아,
야, 스피어 게이밍이
YamzzI!
Defenders win.
14대 12로 두 번째 세트까지 가져갑니다.
Too competitive. Had a wrestling match with Mount Everest. Leaving as prey, I could chase off the predators. You can't run with me, little boy.